이 예식을 지키며 후일에 네 자녀가 묻거든. 오늘 자녀에 대한 겁니다. 여러분은 다 믿는 사람으로 이제 생각하고, 왜냐하면 오늘 이 피에 대한 설교를 지금 내가 네 번째인가 다섯 번째인가 하죠. 그래서 아마 아름다운 교회 오신 분들은 물론 오늘도 하겠지만 이 피에 대한 믿음을 다 가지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괜찮지만 여러분 자녀는 어떻게 할 것인가, 이 문제가 우리에게 있죠. 그래서 이제 자녀에 대한 문제까지 넓혀서 오늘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지난 말씀을 한번 되돌아보십시오. 여기에 관한 말씀. 하나님께서 애굽 땅 바로와 그 감독 아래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 굉장히 고통했죠. 이스라엘 백성의 조상대대로 고통의 원인은 바로와 그 감독자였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귀신과 마귀와 귀신들이라고 하죠. 이건 다 알고 계시죠. 거기서 하나님이 건져내시려고 바로에게 온갖 재앙을 내렸죠. 아주 무서운 벌을 내렸지만 바로가 벌을 받고 그 백성을 내어주려 하다가도 또 잡고 내어주려 하다가도 또 붙들고 해서 9가지 재앙을 내렸지만 그 무서운 재앙을 받고도 결국은 안 내줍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마지막으로 하시는 말씀이 유월절 흠없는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너희 집에 바르라. 그리고 그 집안에서 구원을 소망하면 내가 그 밤에 역사하사 피 없는 바로는 벌하고 피 있는 여러분은 넘어가서 바로가 너희를 놓아주지 안 될 만큼, 놓아주지 않으면 안 될 만큼 벌을 주므로 너희가 구원을 받게 될 것이라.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오늘날 우리의 고통의 원인 죄와 저주와 사망, 마귀와 귀신들에게 벗어나는 길은 하나님이 어떤 벌로도 귀신이 안 놓아줍니다. 근데 우리가 어떻게 할 때요? 예수의 피를 믿을 때, 예수의 피를 믿을 때, 우리 위해서 흘리신 예수의 피를 믿을 때, 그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역사하사 우리를 건드렸던, 고통스럽게 했던 귀신들은 다 쫓아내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내신다. 그런 의미임을 잘 알죠? 예수 피밖에 없어요. 예수의 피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이 구원받을 길, 고통에서 벗어날 길, 병에서 치유받을 길, 자유하는 길은 예수의 피밖에 없어요. 예수의 피를 믿을 때 하나님이 그곳에 역사하사 그동안 병들게 했던 사망을 쫓아내고 우리 병을 치료합니다. 우리를 자유케 하죠. 예수의 피밖에 없어요. 나 위해 죽으신 예수의 피를 여러분의 마음에 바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피를 바름으로 하나님이 크게 역사하사 바로를 벌하심으로 이제 구원을 받게 되죠. 이스라엘 백성이.
그리고 난 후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기를 이 일을 기념하사 영원히 지켜라. 이 유월절 구원의 사건을 해마다 기념해서 이 일을 지켜라. 그렇게 이제 말씀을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그 말씀이 나왔죠. 25절에 보면 너희는 이 여호와께서 허락하신 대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이를 때 이 예식을 지킬 것이라. 그렇게 되어 있고, 오늘 본문 앞에 14절에도 보면 이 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키라. 유월절을 해마다 대대로 지키라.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구원받고 난 후에 해마다 유월절이 되면 어떻게 했느냐? 하나님이 지키라 하는 대로 유월절 양을 잡죠. 예수님의 죽으심을 의미한, 예수 피를 의미하는 유월 양을 잡아서 그 자기 문 집 앞에다 벌겋게 피를 바르고 그 안에 들어가서 밤새 구원을 소망하면서 기다립니다. 그리고 이제 하룻밤을 지내죠. 예, 그래서 하나님이 애굽 땅에 우리를 구원하실 때 이 피로서 우리를 구원하셨다. 이것을 늘 되새기면서 감사하며 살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게 하셨어요. 그래서 해마다 지내죠. 유월절 되면. 근데 이제 그 아이가 묻는 겁니다. 아이가 전에는 어린아이였던 아이가 묻지도 못한 아이가 조금 자라가지고 이제 말귀를 알아들을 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전하면 알아들을 때, 이 말이에요. 알아들을 때 아이가 묻는 거죠. 어떻게? 아니 엄마 아빠 이게 무슨 일입니까? 이게 해마다 피를 이렇게 바르고 <laughs> 그 안에서 하는데 이게 무슨 일입니까? 하면 그 얘기를 알려주라는 거예요. 아이한테. 예. 그럼 안 물으면 어떻게 하느냐? 안 물으면 안 알려줘야 되겠습니까? 아니죠. 안 물어도 이 아이가 이해할 때쯤 되면, 그 아이가 조금 이 복음을 이해할 때쯤 되면 알려주라는 거죠. 이게 이제 후일에 알려주라는 말은 그런 뜻이 있습니다. 자라서 이 복음을 이해할 수 있거들라. 여기는 이제 묻거든 돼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해마다 이 일을 했거든요. 근데 우리는 지금 이제 예수님으로 이루어진 세대를 살고 있으니까 해마다 안 하잖아요. 그래서 그들은 해마다 하니까 아이가 물을 수밖에 없죠. 이게 무슨 일입니까? 물으면 대답하지만 우리는 그런 일을 안 하니까 알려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알려주라고요? 그 아이에게 너는 잘 모르겠지만 전에 우리가 애굽 땅에 바로와 그 감독자들 밑에 종살이 했다. 그때 정말 힘들었다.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우리 조상 대대로 우리를 괴롭혀 왔던 바로와 그 감독자들 밑에서 얼마나 괴로운지 모릅니다. 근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피를 바르면 우리를 구원해 준다고 해서 피를 다 바르고 그 집안에서 이렇게 구원을 소망했더니 그 밤에 하나님이 바로를 크게 벌하사 바로가 우리를 놓아주어서 우리 이렇게 나온 거다. 예. 그때 너는 어려서 모르겠지만, 그렇죠? 그때는 어려서니까. 그때 너는 어려서 모르지만 너도 그때 있었다. 그때 이제 너는 피를 못 발랐지만, 어려서 못 발랐지만 엄마 아빠가 너를 위해서 피를 발랐다. 그래요? 너를 피를 <laughs> 발라서 그때 우리 집안을 괴롭혔던 그 감독자들 하나님이 벌하여 다 물리치고 우리를 거기서 건져내 주었다. 그래서 지금까지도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고 계신 것이다. 하나님 은혜로 살아가는 것이다. 이걸 이제 아이들에게 가르쳐 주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꼭 한 가지 알아야 될 것이 있는데 뭐냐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 유월절 양을 잡아 피를 바를 때, 그때는 지금 묻는 이 아이는 그때 어린아이였어요. 그렇겠죠? 어린아이라는 말은 뭐냐면 전혀 예수님을 믿을 수 없는 사람, 피 바른 의미를 모르는 사람, 전혀 믿음이 없는 사람, 이런 사람, 이런 아이였다는 거죠. 그죠? 그러나 그런 아이일지라도, 예수님을 전혀 믿지 못하는 아이일지라도 누구의 믿음으로요? 부모님의 믿음으로 그 아이가 하나님의 보호를 받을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의 믿음이 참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에 속한 아이들은 어려서 어리면 예수님을 못 믿죠. 피바람의 의미가 뭐인가 모르죠. 예수님이 피 흘려 죽으신 의미를 전혀 모르죠. 그렇잖아요. 그래도 부모의 우리의 믿음으로 하나님이 아이를 보호해 주는 거죠. 귀신들로 하여금 아이를 건드리지 못하게 하고, 그죠? 그래서 저주를 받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이 딱 보호해 주셔서 하나님의 보호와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아이가 살게 하는 겁니다. 누구 믿음으로요? 부모님 믿음으로. 예. 그러니까 그때는 그 아이가 어렸으니까 뭐 하나님을 경외할 줄 알겠습니까? 하나님이 무서워서 거룩하게 살기는 하겠습니까? 전혀 몰라요. 그래도 누구의 믿음으로? 부모의 믿음으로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거죠. 예. 그래서 이런 것을 그 아이에게 가르쳐야 된다는 거죠. 이제 우리 같으면 어느 날 아이가 우리 말씀을 충분히 들을 수 있는 나이가 되면 이제 불러서 앉혀야 되겠죠. 얘야, 이리 와 보라.
근데 우리나라 사람은 특별히 이게 좀 부족한 것 같아요. 특별히 경상도 지방의 <laughs> 부모님들은 너무 무뚝뚝해가지고 자녀하고 대화를 잘 안 하죠. 대화를 안 하니까 이런 말을 참 하기가 꺼려지는 것 같은데, 이게 어쩌면 우리 민족, 그 중에서도 경상도 지방에 사는 우리 부모님들의 약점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성경은 분명히 네 자녀에게 말해주라. 그래서 어느 날 자녀가 이제 자라서 내 말을 들을 나이가 되면, 스스로 예수님을 믿을 나이가 되면 불러서, 얘야, 네가 봐라. 네가 이렇게 건강하고 네가 이렇게 지혜롭고 아무 탈 없이 잘 사는 것은 왜 그런 줄 아느냐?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 너를 지키기 때문에 그렇다. 근데 사실 네가 니를 볼 때 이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지는 않지 않냐? 애들과 싸우기도 하고 때때로 부모님 속에서 용돈도 타기도 하고 그리 하지 않냐? 그래도 너는 그 죄로 말미암아 벌을 받지 않지 않냐? 건강하고 지혜롭고 다른 아이와 다르게 그렇게 복을 받으면서 살고 있지 않냐? 왜 그런지 아느냐? 그건 엄마 아빠가 너를 위해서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그렇다. 너를 위해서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그렇다. 이것을 알려주라는 거죠, 부모에게. 그래서 아이들로 하여금, 아, 그렇구나. 하나님 믿으면 거룩하게 살아야 될 텐데 내가 나를 봐도 거룩하지 못한데 내가 어떻게 이렇게 사는데도 건강하게 살고 이렇게 마음도 편하고 자유하고 지혜롭게 살 수 있을까? 이게 하나님의 은혜, 다시 말해 부모님의 은혜구나. 이런 것을 알게 해야 된다는 거죠. 부모님이 대신 예수의 피를 발라주는 거죠. 예수의 피를 믿는 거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으면 아이를 위해서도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죄가 아이를 주관할 수 없고 사망의 세력을 잡은 자 귀신도 주관할 수 없고 또 귀신이 주관할 수 없으므로 저주도 병도 우리 아이를 주관할 수 없습니다. 근데 그 부모님이 그렇게 믿음으로 피를 바르면 하나님은 진짜 그 부모님의 피 바른 믿음대로 아이를 지킨다니까요. 그 아이가 어디에 가 있든지. 이게 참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아니겠는가 그렇게 생각돼요. 하나님은 영이시니까 육이 아니거든요. 하나님이 육이면 하나님 마산 계시면 다른 데 있을 수 없어요. 근데 우리 아이는 지금 저 외국에 가 있는데 하나님은 마산에 있으면요, 어떻게 외국에 있는 우리 아이를 지킬 수 있겠어요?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육의 거리를 초월하고 공간을, 시공을 초월하니까 여기서 한국에서 믿기만 믿어도 예수의 피만 발라도 외국에 있는 아들을 하나님이 지키는 거예요. 보호해 주시고. 이런 게 진짜 은혜예요.
근데 이런 것을 성경이 이야기해 주고 있거든요. 그렇잖아요? 아까 말했던 것처럼 그 부모가 피를 바를 때는 어린 아이가 아이였어요. 예수님을 전혀 모르지만 그 부모가 대신 피를 발라줌으로 하나님이 그 부모의 믿음으로 아이를 보호해주고 지켜주시고 구원해 내시잖아요. 다시 말하면 죄가 건드리지 못하게 하시고 사망이 건드리지 못하게 하시고 저주가 건드리지 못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딱 보호하는 거죠. 할렐루야. 이게 부모의 믿음이 정말 대단하다는 것이고 중요하다는 것이고. 근데 이 아이를 마냥 둘 것이 아니라 아이가 커서 스스로 믿을 나이가 되어 오면 그걸 꼭 가르쳐서 어떻게 해요? 아이도 스스로 예수의 피를 믿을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봐요. 아이가 컸어요. 충분히 복음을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제 그래도 그가 예수님을 잘 못 믿으면 부모의 믿음으로 하나님의 보호를 받을 수 있죠. 왜? 아직 안 믿으니까. 그럼 다 자랐는데 아직 안 믿으니까 그러면 하나님 벌 주겠어요? 아닙니다. 아이가 다 자라도 그가 잘 못 믿으면 부모의 믿음으로 하나님은 아이를 보호합니다. 예, 이런 게 진짜 큰 은혜죠. 그러나 그가 스스로 예수님을 믿지 못하면 무엇이 좀 부족하냐? 영생, 하나님의 생명을 얻음이 부족한 거죠. 은혜로 삶이 부족한 거죠. 하나님의 아들처럼 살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영혼의 복을 쌓아가는 부분은 부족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스스로 꼭 믿음으로 영생을 얻으셔야 돼요. 죄와 저주와 사망에서 보호를 받는 것은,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것은 부모의 믿음으로 얼마든지 언제까지도 가능하지만, 그가 스스로 하나님의 생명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또 하나님을 따라 사는 삶은 본인이 스스로 믿어야 된다니까요. 제 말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아이가 계속 그대로 두게 되면 하나님의 보호는 받겠지만 부모의 믿음으로, 그러나 스스로 하나님의 영생의 복을 쌓아가지는 못하기 때문에 꼭 그도 스스로 믿게 해야 된다는 사실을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말 속에는 우리는 반드시 잘 믿어야 된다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 여러분은 꼭 잘 믿으셔야 돼요. 확실히 믿으셔야 돼요. 저는 요즘 그 예수의 피에 대한 말씀을 하고 이번 주에는 예수의 피에 대한 믿음이지만 한 걸음 더 나간 믿음을 설명할 겁니다. 말씀할 겁니다. 이 두 가지가 정말 중요해요. 우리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기초가 이 두 가지 같아요.
그래서 예수의 피바름의 은혜에 대해서는 지금 몇 시간째 듣고 계신데 왜 이렇게 하느냐 하면 계속 들으셔야 이게 확실히 내 믿음이 될 수 있어요. 아, 예수의 피 바른 의미가 이것이구나. 예수의 피를 바를 때 예수님이 피 흘려 죽으심은 나를 죄와 저주와 사망에서 건져내신 거야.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붙드시고 보호하시고 축복하는 거야. 이 믿음을 정말 바르게 가지면 그것만 해도 얼마나 대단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까? 다시 말씀하거니와 예수의 피를 바르게 믿으면, 예수의 피를 바르게 받으면 첫째, 죄에서 구원받았습니다. 죄에서 구원받으면 사망의 세력을 잡은 자, 귀신들이 우리를 주관하지 못합니다. 귀신들이 우리를 주관하지 못하면 우리 삶이 결코 저주스럽지 않습니다. 저주에서 벗어나는 거죠. 그래서 예수의 피를 믿으면 세 가지를 벗어납니다. 죄에서 벗어나고 귀신에게 벗어나고 저주에서 벗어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복을 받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 피 믿는 믿음이 정말 중요하다니까요. 우리의 죄짐을 짊어지시고 우리의 저주를 다 담당하신 예수의 피, 그걸 믿을 때 죄와 저주와 사망에서 벗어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복을 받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피 믿는 믿음 외에는요, 이 사망을 벗어날 길이 없고 저주를 벗어날 길이 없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길이 없어요. 오직 예수 피밖에 없어요. 예수의 피, 예수의 죽으심. 여러분뿐 아니라 여러분의 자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대신 믿든지 자녀가 바로 믿든지 이 피밖에 없어요. 예수의 피를 확실하게 믿으셔서 여러분 자녀도 믿게 하셔서 죄와 저주와 사망에서 완전히 벗어나게 되기를 바라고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 더 자녀에게 가르칠 것이 있는데, 하나님이 예수의 피, 유월절양의 피를 바람으로 구원을 시키고 난 후에 지난주에 말씀처럼 하나님이 하신 일이 있어요. 시킨 일이 있습니다. 영원토록 시킨 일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누룩을 다 제하고 누룩 없는 빵을 먹는 겁니다. 예. 이것도 하나님이 대대로 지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후일에 내 자손이 묻거든 이것도 설명해 주라고 했는데, 오늘 본문 뒷부분에 출애굽기 13장을 보십시오. 13장 8절에 보면 화면에 나올 텐데요. 이런 말씀이 있죠. 너는 그날에 내 아들에게 보여 이르기를 이 예식은 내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행하신 일로 말미암음이라. 여기 예식은 유월절 예식이 아니에요. 구원받고 난 후에 사람들이 누룩을 제하고 누룩 없는 빵을 먹는 무교절 행사를 말하는 거예요. 그 위에 바로 보면 그걸 설명해 주고 있죠. 6절을 보십시오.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고 일곱째 날에는 여호와께 절기를 지키라. 이레 동안에는 무교병을 먹고 유교병을 내게 보이지 아니하게 하며 내 땅에서 누룩을 내게 보이지 아니하게 하라. 너는 그날에 내 아들에게 보여. 이렇게 기록하니까 여기 예식은 뭐냐 하면 누룩을 제하고 누룩 없는 떡을 먹는 것을 말한다. 이것도 자녀에게 반드시 보여서 가르쳐주라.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의 피로 구원받는 것은 아까 죄에서 구원받는 것이라 했습니다. 내 말 이해되면 아멘합시다. 또 우리가 죄 가운데 살 때 구원받기 전에 왜 고생했느냐? 사망의 세력을 잡은 자, 마귀와 귀신들 때문에 고생했는데 왜 마귀와 귀신들이 우리를 주장하느냐? 우리 죄 때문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예수님이 피 흘려 죽으시면 죄에서 구원하신 것이고 죄에서 구원함으로 말미암아 사망의 세력을 잡은 자에게서 구원을 한 것입니다. 자유를 준 것이죠. 죄입니다, 죄. 주님이 피 흘려 죽으시면 죄 때문입니다. 이 죄가 큰 문제죠. 따라서 피로써 죄에서 구원했으니까 이제는 구원받고 난 후에 죄를 지어야 되겠습니까? 안 지어야 되겠습니까? 죄를 안 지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누룩은 바로 이 죄를 의미하는 겁니다. 네 마음속에 있는 누룩을 전부 다 제하라. 다 버려라. 성령으로 깨끗하게 씻어버려라. 사랑하는 여러분, 지난주에 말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원받고 난 후에 이 유월절을 지키는 첫날에 집에 있는 누룩을 전부 찾아서 버렸어요. 그리고 먼지까지도 다 물로서 씻어내셨습니다. 그것처럼 이건 누룩은 죄를 말하면 죄악을, 우리 안에 있는 죄악을 말하죠. 여러분의 창고에, 여러분의 마음 창고에 이 누룩, 이 죄악을 다 찾아서 버리셔야 돼요. 오늘 이 밤에 기도하러 오셨었는데 회개가 뭡니까? 이걸 찾아버리는 게 회개예요. 이건 여러분과 하나님만 압니다. 다른 사람은 모르죠. 누룩이 많은지 적은지, 또 누룩 중에서도 어떤 누룩이 있는지 이건 우리만 아는 겁니다. 자기 마음의 창고에 쌓아둔 누룩을 이 밤에 다 찾아서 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버리는 것이 회개하는 겁니다. 이게 스스로 버리는 거죠. 스스로의 누룩을 찾아 버릴 때 그 다음 성령이 역사합니다. 그래서 성령으로 우리 마음을 깨끗하게 씻어주시죠. 양털같이 희게 해주고 또 눈같이 희게 해줍니다. 새롭게 해주는 겁니다. 이것도 뭐라고요? 자녀에게 좀 가르쳐라.
애야 이리 와 보거라. 내가 말했지 않냐? 우리가 예수의 피로서 구원받는 것인데 예수의 피로 구원받는 것은 죄에서 구원받는 거다. 우리가 죄 때문에 고생을 한 거다. 그러므로 피로서 구원받았으면 이제 죄를 지어야 되겠냐 안 지어야 되겠냐 물어보면 금방 알죠. 자녀들은 더 머리가 좋으니까 죄를 버려야 되겠지. 그래, 여기 누룩을 버리는 것은 죄를 버리는 것이란다. 그래서 네 마음에 있는 죄를 다 회개하고 버리면 하나님이 깨끗하게 씻어주어서 새로운 마음을 주시는 것이다. 이렇게 알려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네가 예수의 피로 구원받았으면 이 죄를 다 버려야 되는 것은 그 피가 죄에서 구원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 여러분, 이 두 가지 삶이 정말 중요한 두 가지 삶. 우리 신앙의 가장 기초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규례를 영원히 지켜라. 부모인 너도 영원히 지키고 자녀들에게는 가르쳐서 영원히 지키도록 하라. 부모에게 영원히 지키도록 하고 또 부모로 하여금 자녀에게 가르치라 말은 똑같은 말입니다. 결국은 부모 너처럼 자녀도 그렇게 믿도록 하고 그렇게 믿는다면 그 죄를 다 버리고 거룩하게 살아야 되는 것이라. 이걸 말씀하고 있는 것이 뭐예요? 잘 발견해 볼 수가 있죠. 오늘 이 말씀을 잘 새기셔서 먼저는 여러분이 꼭 예수 피로서 이 밤에도 또 앞으로도 예수 피를 믿음으로 자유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의 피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든 저주는 회개하고 예수 피만 믿으면 하나님이 역사합니다. 다 물리칩니다. 어떤 병도 회개하고 예수 피 믿으면 하나님이 역사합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정말 역사하는, 그래서 우리 병을 만지기만 하면 치료가 되는 겁니다. 우리 심령을 만지면 우리 마음의 슬픔이 떠나고 우리 심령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주님이 만지면 우리 삶이 바뀌어지고 우리 삶이 바르게 설 수 있습니다. 이것은 회개하고 주의 피, 예수의 십자가를 믿을 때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믿는데도 안 되시면 여러분의 믿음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신실합니다. 누구에게는 역사하고 누구에게는 역사하지 않는 하나님이 아니시라. 하나님은 동일하게 믿음대로 역사하십니다. 그러므로 반드시 우리 모습 그대로 나오시면 됩니다. 오셔서 정말 회개하는 마음으로, 누룩을 치우는 마음으로 회개하시고, 그리고 예수의 피를 바르십시오. 예수의 피를 믿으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역사하사 우리 마음을 시원하게 하실 것이고 여러분의 병을 치료하실 것이고 여러분의 삶을 형통케 바르게 해주게 되리라 믿습니다. 여러분의 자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기도로 아직 믿지 못하는 자녀들에게 얼마든지 하나님의 은혜를 내리게 할 수 있습니다. 이 밤에 예수의 피의 은혜를 받게 되기를 바라고 그 은혜를 힘입어서 자녀를 꼭 가르쳐서 자녀도 나와 똑같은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것, 이게 하나님의 소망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해 내셨습니다. 저주와 죄와 사망에서 건네는 이유는 하나님이 축복을 주기 위함이고 그 저주를 물리치기 위함임을 꼭 기억하시고 이 밤에도 살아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 나가서 은혜를 크게 받고 찬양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